표정 씨 존나 강한 표정. 씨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 절대 안 진다는 표정. 절대 안 지고 개처발라버리겠다는 표정으로. 오징어 게임 하자고? 나는 오징어 게임 같은 걸 해도 우승을 해요. 문 열어라. 오.
아앙 기마띠 아리송한 물개님 세개 나이사.
오, 재밌다.
탱씨 해석 좀요.
이걸 반응이 안 돼? 아, 아 무서워. 아, 진짜 오징어 게임이다. 나 멈춰버렸어. 아, 나왔다. 존나 쉽네 얘. 저기 그거 올라가서 뭐 보려고? 그럼 내가 망 봐줄게. 씻는 중이에요. <laughs> 뭐야, 그거잖아. 난 세모로 가겠어. 존나 맛있네요. 누구 하나 죽었구나. 아이고, 이 양반 갔네 갔어. 그러니까 라이터를 썼어야지. 여섯 명밖에 안 남았다 이거지. 사십오만 원. 너무 작은 거 아니요? 들어가자. 어?
We will be playing tug of war. Pull the other team over the edge.
아, 나 이렇게 죽는다고? 아니! 족같이 죽었는데? 오! 오, 사람 많다! 이런 방을 원했어. 이제 여기서 재능충을 보여줄 수 있지. 아, 누가 내한테 해킹했어요, 씨발!
To win, knock out half of your enemy's marbles.
여기서 짝 없으면은 나 혼자 왕따로. 나 깐부 안 맺으면은 이거 꽁, 꽁승 타는 거 아니야?
Play will get you eliminated.
나 깍두기다. <laughs> 예, 나 깍두기다. <laughs> 깍두기다. 깍두기다. <laughs> 그 사람 굴려봐라. 한번 보자. 아, 이거 좀 아쉬운데요? 죽겠다 그러다가. 나 얘 날려보냈네. 야, 니 죽겠다. 총 맞겠다. 아이고, 나, 나 쏘는 거 아니지? 아이고, 그럴 것 같더라니. 니가 어떻게 여기. 어? 나 깍두기라는데? 있잖아, 우리 어릴 때 깍두기. 잠수인 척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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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 있으면 초록색으로 막 가르쳐주네. 웬, 오, 오. 아이고. 잠수인 척. 여기까지 맞다는 거잖아. 야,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네가 한번 해. 네 차례야. 저기다. 으, 난 다 봤어. 니 올 수 있냐? 피지컬 되냐? 아, 까비. 아, 다 봤는데. 내가 일 등 한 거야? 오! 돈 생겼다. 이게 뭔데? 퀄리티 지린다. 야, 퀄리티 더 지려 이게. 사진도 찍어. 야, 퀄리티 지린다 진짜. 내가 소시적에 줄다리기를 많이 해서 아는데 게임 시작하면 하늘을 본다 생각하고 허리를 흐! 젖혀. 승리! 이 씨발놈이 개새끼 개새끼. 미안하다. <laughs> 미안하다. 이 새끼 죽여. 이 새끼. 아니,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어? 죽였다. 야, 얘 피 작다. 어, 죽였다. Nice! Double kill! 어, 쟤 뭐야? 야, 죽였다! <laughs> 세 명 죽였다. <laughs> 나이스. 달고나는 방해 안 될걸?
야, 이거 좀 얇다. 얄쌍하다. 아, 좀 꺼져. <laughs> 좀 꺼져라. <laughs> 아, 좀 꺼져라. 아니, 저격하고 지랄이야. 아, 좀 꺼져. 어, 됐다. 어, 씨발아. <laughs> 아니, 왜 나한테 다 와가지고 지랄들이. 야, 내가 제일 앞에 있을게. 내가 제일 강해 보여. 야, 이거 줄게, 이거 줄게. 개 발라줄게. 오른쪽 팀이 개 바르고 있죠? 표정, 씨발, 존나 강한 표정. 씨발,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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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진다는 표정. 절대 안 지고 개처발라버리겠다는 표정으로. 절대 밀리면 안 돼. 이겼냐? 어, 이겼나 보네? 나이스. 나 안 가. 자, 오, 오, 오. 오른쪽 네 번. 우리 둘밖에 안 남았다. 어! 승리! 아, 달고나 게임할 때 애들 방해 존나 심하던데. 나도 빨리 깨고 방해해야지. 쉬운 거 나와라. 별 방해해야 돼, 별. <laughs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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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방에서 죽인 거 존나 웃기네. 너 나와. 이거 사람 얼굴 표정이 중요해, 진짜. 나와, 나와. 내가 앞에 있을게. 내 얼굴 보여줘야 돼. 존나 강한 표정. 오토마우스 쓴다, 씨들아! 오토마우스 쓴다, 씨발!